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한 시 이 대통령 폭탄선언, 상속세, 증여세, 종부세 폐지. 이 대통령이 상속세를 획기적으로 변경할 것을 천명하였으며 증여세도 점진적으로 개혁하기로 하였습니다. 상속세 공제 한도를 십팔억까지 확대하여 국민들의 세금을 대폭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종부세는 폐지나 대폭 축소를 기대했지만 윤석열 정부 육십 퍼센트에서 다시 팔십 퍼센트로 확대하는 등 오히려 세금을 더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공시가격 현실화와 임대차 입법, 재초환, 양도세, 중과세 폐지 등의 언급이 없어서 결국 큰 틀에서는 세금을 강화하고 상속세도 생색내게 하는 것 아니냐 하는 비판도 있습니다. 부동산 상담은 공일공 이공이공일 공이칠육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과 매물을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한 시 이 대통령 폭탄선언, 상속세, 증여세, 종부세. 아우, 그래도 대통령이 아주 획기적으로 상속세를 줄인다. 어, 이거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여당이 세금 못 걷어서 안 달라는 상황에서 그래도 혈혈단신 대통령이 지금 그런 거예요. 세금 폐지, 종부세, 금투세, 공시가, 상속세, 증여세. 자, 어디까지 이어질지 볼까요? 먼저 세금 수억 원 낼 뻔했는데 상속세 십팔억까지 면제되면 얼마냐? 오, 지금 많이 면제시킨 거예요. 지금 갑자기 누가 돌아가시면 와, 삼십억 넘어가면요 그냥 반절을 세금 뺏겨요. 와, 이건 뭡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국가가 반절을 뺏어가? 줄여야 돼요. 상속세 너무 세. 증여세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보면 이 대통령 상속세 공제, 상속세 공제 한도를 십억 원에서 십팔억 원까지 대폭 확대했어요. 중산층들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일괄 공제가 원래 오억이었거든요. 그런데 팔억까지 확대시켰고요. 한마디로 대폭 감면한 겁니다. 배우자 공제, 아, 이거 솔직히 배우자는 좀 폐지했으면 좋겠어요. 뭐 배우자끼리 뭡니까? 증여세, 상속세. 그렇지만 아쉬운 대로 배우자 공제 오억에서 십억으로 어우 엄청나게 확대시켰어요. 결론적으로는 총 십팔억까지 확대시켰어요. 공제 한도를. 취지 왜 이렇게 했느냐? 서울 아파트 매매가가 이미 십오억이에요. 중산층이 엄청난 부담을 느낍니다. 그거를 경감시키려고. 상속세 부담 대폭 축소. 원래 상속세 폐지까지 아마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글쎄요, 어느 게 정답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인구 저출산 시대에서 상속세 폐지는 세계의 트렌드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조금 좀 빠르지 않느냐. 왜? 세수를 걷지 못하면 적자나니까. 그래서 징검다리 형태로 일단은 축소, 폐지는 다음 차례가 될 것 같아요. 배우자가 죽었다고 지금 집 파는 상황이 비일비재해요. 뭡니까 이게? 너무 상속세가 세니까 그래요. 그래서 축소가 필요하다고 대통령이 아예 노골적으로 언급을 했고, 증여세도 한번 볼까요? 증여세 감면. 아직 증여세에 대해서 구체적 언급은 없으나 이제 추진한다라고 밝혔고요. 국민 개선, 즉 증여세, 국민생활세금, 국민들은요 증여세도 줄여야 합리적이다 이렇게 거의 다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한꺼번에 할 수 없으니 상속세 우선 지금 줄였잖아요. 줄이고 증여세 감세를 곧바로 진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종부세, 상속세, 주유세 진행 과정 워낙 중요하니까 한번 볼까요? 불합리한 건 고치자. 팔십오 퍼센트 이재명, 금투세, 종부세 이어 상속세도 완화. 오, 그러니까 참 재밌는 게 지금 대통령은 완화 쪽이에요. 어느 정도. 뭐 폐지라기보다는 완화. 그런데 야당은 폐지입니다. 국민의힘은 폐지예요. 또는 일부 완화. 그 다음에 여당은 폐지도 아니고 완화도 아니고 그냥 강화예요. 강화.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 종부세 같은 걸 강화시키고 상, 어, 상속세 저거 통과도 안 시켰잖아요. 저는 중립이라고 수천 번 얘기했어요. 오히려 대통령은 여당과 야당의 중간적 자세 같아요. 보통은 여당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대통령은. 그나마 실용주의 노선으로 중간. 보시면 종부세, 종부세 개정. 원래 종부세는 개정이 아니라 폐지해야 돼요. 나는 그거 지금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나라밖에 없는, 음? 프랑스도 있긴 하지만 이 종부세를 왜 끌고 갑니까? 종부세 없애고 보유세, 재산세가 너무 싸, 적다 그러면 그걸 높이면 되잖아요. 왜 없는 법 지금까지 끌고 가요. 공산주의 법을 갖다가. 제가 공산주의 법이라고 하잖아요. 종부세를. 종부세 개정 이중과세입니다. 얘는 법으로도 좀 문제가 있어요. 두 번이나 세금 내는 꼴 돼요. 전면 개정. 그리고 감면 우선순위. 일 주택자 먼저 감면하고 다주택자들은 자산 비율에 맞춰서. 물론 일 주택자가 똘똘하면 더 많이 갖고 있고 돈을 부동산에 묶여있고, 다주택자가 부동산의 가격이 더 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형평성 문제가 있다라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일 주택과 다주택 개념은 일 주택은 실수요자가 있을 가능성이 크고 다주택은 속칭 말하는 투자 쪽에 매물들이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일 주택과 다주택을 구분하는 것은 맞다고 봐요.
종부세 부과. 대한민국 일 등에 일 등. 프랑스도 있지만 이거 뭐 별로고, 징벌적 세금을 왜 만드는지. 자, 상속세 볼까요? 우리나라 상속세 또는 증여세는 별개 문제긴 한데 부담이 오이시디 일 등이에요. 일 등 최고래요. 일본과 더불어서 우리나라가 진짜 상속세 너무 세요. 자산 가격과 물가 상승 연동, 그렇게 해서 공제도 해줘요. 다른 나라는 상속세 얼마를 몇 퍼센트를 내더라도 가격하고 자산 가격하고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공제도 해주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 그냥, 그냥 두드려 맞는 거야. 누구 돌아가셨다면 그냥 상속세예요. 전 세계가 지금 폐지 수준으로 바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를 많이 낳는 거잖아요. 우리나라 일본은 공통점이 뭡니까? 저출산 아니에요. 아니 애기도 안 낳는데 뭔 놈의 상속세를 그렇게 뜯어간대요. 차라리 일본이나 우리나라는요, 상속세를 거의 폐지시키거나 대폭 줄여야 돼요. 상속세 공제액을 다행히 십팔억으로 이번에 추진한 것은 박수칠만 합니다. 주요세, 소득세 세계 육 위, 상위권은 높고 삼십육 점 팔 퍼센트가 면세예요. 건강보험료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저소득층 타격. 자, 문제점 볼까요? 세수 대책이 부채 위험, 신용 하락을 유발합니다. 그렇죠. 이제 너무 세금을 줄이면 국가 경쟁력이 떨어진다 이거죠. 세금을 못 걷어서. 예산안은 있는데 잘못하면 부채 문제로 또는 신용 하락 문제로 불거질 수 있다. 자, 윤석열 정부 때를 한번 참고해서 알아봅시다. 자, 미운 건 미운 거고 정책은 정책이니까. 여야 상속증여세 개편전쟁. 자, 이거 볼까요? 윤석열 정부 때 자녀 공제. 자녀 공제 일 인당 오천만 원을 오억까지. 어, 정말 파격적이었죠. 자녀가 많을수록 유리해요. 오억 네 명이면 이십억까지 공제되는 거죠. 상속세, 증여세 비율도 최고세율이 오십이 아니라 사십 퍼센트로 무려 십 퍼센트를 낮췄고, 과세표준도 세율 일억이 이억 이하로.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은 이십 퍼센트, 즉 일억에서 이억 사이가 이십 퍼센트의 세금이. 근데 너무 센 것 같아요. 윤석열 정부가 말했듯이 자, 이억까지를 십 퍼센트로 완화시켰어야 돼요, 원래. 근데 국회 통과 안 시켰잖아요. 증여세, 증여세도요 십억 초과 사십 퍼센트, 이억 이하 십 퍼센트. 마찬가지로 상속세만이 아니라 증여세도 똑같이. 종합분석. 지금 너무나 미미한 감세, 지금 현재 증여, 종부, 양도세 세계 일 위의 상속세, 상속세 폐지하는 나라도 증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거꾸로 갔다가 이번에 윤석열 정부도 저렇게 상속세를 완화시켰는데 국회 통과 안 됐었죠? 다행인 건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폭 대통령이 완화하겠다라고 이제 천명을 한 거죠. 종합 분석. 결국은 나중에는 상속세는 없애야 돼요. 중요한 건 애기 낳는 게 중요한 거예요. 세금 걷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상속세가. 애기를 너무 안 낳잖아요. 지금 꼴찌가 뭡니까? 이백 개 국가에서. 증여세 대폭 완화해야 합니다. 이것도 역시 관련됐어요. 젊은 층이 아니 증여세라, 증여세 좀 감면해가지고 이런 걸 팍팍 받아야 그나마 애라도 하나라도 더 낳죠. 국가에서 자꾸 뭐 천만 원 주네 일억 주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요. 여기 보시면 이 대통령 실용주의 세금 감면 좀 박수를 쳐줄 부분은 있어요. 싫은 건 싫은 거고. 왜? 저는 대통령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민주당이 반대한데 세상에 세금 문제는 국민의힘을 따라가고 있어요. 그렇다고 국민의힘이 잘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국민의힘은 다 없애잖아요. 다 폐지. 아, 그러면 세금은 국가는 뭘로 운영해? 근데 더 나쁜 것은 아예 그냥 지금 상황을 유지하는 겁니다. 세금이 너무 센데 세계 일 위인데 종부세 같은 것은 완전 없애야 할 법인데 그냥 유지. 민주당의 세금 유지보다는 나은 것 같네요. 제가 정치적 발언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상대적으로 여당 쪽에 가까울 것 같지만 아우 중립을 쓰고 있어요. 실용주의 노선. 상속세, 증여세 공제 확대하겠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상속세 약속 지켰고 이제 증여세도 따라갈 것 같고, 취득세, 양도세, 다주택은 중과세 계속 갈 것이고, 다만 일 주택은 완화하는 방향 또는 다주택이라도 금액이 적은 사람들, 합산 금액이 적은 사람들 완화. 종부세 폐지보다는 완화 쪽에, 이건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일단 종부세는 끄집어내지 않았는데 할 것 같아요. 민주당 상속세, 증여세 현행 유지, 소폭 완화, 취득세, 양도세, 중과세 그냥 무조건 때리는 거예요. 부활. 아직 유예됐지만 이제 내년 오월 뒤면 다시 중과세 맞을 거예요. 법인세, 소득세, 증세 입장, 세금 확대. 이딴 식으로 자꾸 세금 올리면요, 정권 바뀌는 건 시간 문제예요. 틀렸나요? 모든 세법이나 이런 것들은 좀 중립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선진국에 준해서. 우리나라만 이상한 법을 좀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안 끌고 왔으면. 국민의힘은 좀 지나치죠. 이렇게 갔다가는 국가 마비될 것 같은데요. 종부세 폐지, 상속세 폐지, 뭐 증여세 폐지 이렇게 좀 뭐. 다만 공시가격 현실화 폐지는 맞는 것 같고, 종부세 공시가 현실화 폐지한다. 근데 조금 요즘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 이 말을 왜 끄집어내냐면 잘 보세요. 윤정부 때 낮췄던 종부세를 어, 분명히 이 대통령도 완화한다고 했는데 이 정부에서 육십 퍼센트를 팔십 퍼센트로 상향한다 유력 검토. 아직 상향한 건 아닙니다. 이거 지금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종부세 폐지해도 시원찮은데 또 종부세로 뜯어먹겠다 이거죠. 상류층 보세요. 문재인 구십오 퍼센트, 윤석열 육십 퍼센트, 어, 대폭 축소했죠. 근데 이재명 팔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에요. 저거 지금 완화시키겠다고 본인이 말해놓고 또 강화시키고 있잖아요. 종부세를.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물론 확정된 건 아니에요. 종부세 삼 년 만에 또 증가, 이천오백육십이억이 구백십삼억까지 줄어들었는데 천백사십구억으로 증가. 물론 이 증가는 냉정하게 말하면 뭐 여러 가지가 뛰어서 증가한 것도 있죠. 이재명 정부 종부세 폐지를 하지 않고 오히려 증세한다? 아, 이거는 대실망이죠. 만약 진짜 이렇게 결론이 나면. 아직은 종부세 완화한다라는 말을 좀 믿고 싶네요. 자, 상속세는 지금 오이시디에서 우리가 제일 돈을 많이 내고 상속세도 이래요. 이중과세 논란이 있어요. 번 돈에 세금 냈는데 또 내요, 상속세를. 아니, 벌어서 세금 낸 건 뭐고 또 상속세를 낸 건 뭐야? 최고세율 오십 퍼센트로 오이시디 일 등이고 부부도 상속세? 아유, 말이 됩니까? 기업 상속부담 최대 육십 퍼센트, 특히 기업 상속세 때문에 해외로 떠나는 거예요. 뭡니까 이게? 공시가격 현실화. 여러분들 일 주택자, 일 주택자도 십이억 넘어가면 이 년 부유했을 때 세금 두드려 맞는 거 아세요? 그 말입니까 그게? 뭐예요? 물론 다른 나라도 일 주택자가 세금 내는 경우도 있어요. 거주를 안 하면. 근데 거주를 해도요, 세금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십이억 넘어가면 세금 세요. 좀 줄었다 뿐이지. 이게 뭐예요? 문재인 정부 공시가격 현실화로 보유세 폭탄 맞았고, 이재명 정부 공시가격 현실화하지 않는다라고 말은 했는데 안 믿어져요. 아직 지금 액션이 없어요. 윤석열 정부 공시가격 현실화하지 폐지 않는다. 자, 세금 뜯는 국회. 결국은 이제 국회의원들이 조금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 다주택자 중과세 없애고 폐지했다가 이십오 년까지만 유예하는 걸로. 결국 다주택자 세금 뜯어서 울거먹겠다. 취득세 감면 시행령 강-, 개정을 했지만 국회가 동의. 결국은 대통령도 취득세 감면한다고 했습니다. 자, 재건축 안전진단 완화 시행령 시행됐지만 결국 국회 통과. 이게 변수가 있어요. 재건축 용적률 고층 부분적으로는 국회 통과했는데 아직 재건축에 관련된 세부사항들이 통과가 안 됐어요. 공시가 현실화는 폐지시켜야 하는데 아직도 여당이 폐지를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세금 뜯어먹으려고.
세금, 종부세, 증여세, 상속세, 여당은 유지 혹은 강화 쪽으로, 야당은 완화 폐지 쪽으로. 소득세 상류층 중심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세계 상위권입니다. 소득세가. 법인세, 법인세도 문제예요. 물론 윤석열 정부 때는 대책 없이 너무 깎아줬어요. 너무 깎아줬어요. 근데 지금 정부는 그냥 단칼에 너무 가뜩이나 기업들이 힘든데 보세요. 이십이 년 이전으로 회귀시켜버렸어요. 이게 뭡니까? 한쪽은 너무 깎아줘서 문제고, 한쪽은 그냥 세금 폭탄 때려서 문제고, 도대체 기업들 어떻게 하라고. 불합리한 세금, 종부세 없애야 돼요. 십이억 이상 고가 세금 없애야 돼요. 공시가격 현실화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폐지시켜야 돼요. 그 다음에 상속세, 증여세 대폭 완화, 불합리한 세금 완화. 그렇죠. 뭐 금투세는 없어졌고, 법인세, 취득세, 예적금 보장 한도도 일억으로 이번에 올렸죠. 이제 혜택 받습니다. 여기 삼 대 악법 폐지. 여당은 악법이라고 생각을 안 하죠. 보세요. 공시가격 현실화. 이건 악법 맞아요. 없애야 돼요. 저는 뭐 공시가격을 현실화시키면 여러분들 재산세 엄청 나와요. 즉 실거래가와 공시가격이 있는데 공시가격 현실화는 실거래가만큼 때리겠다는 뜻인데, 그래버리면 백만 원 재산세 낼 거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내요. 엄청나죠. 공시가격 현실화라는 말 이거 없애야 돼요. 그래서 공시가격을 그냥 육십 퍼센트로 묶어놨으면 좋겠어요. 임대차 입법, 전월세 상한제, 계약갱신 청구제, 이건 한번 생각해 볼 문제예요. 무조건 없애는 게 뭐 좋다 나쁘다 이걸 떠나서. 왜냐면 임차인이 약자긴 한데 너무 이걸 임대, 임대차 입법을 너무 계속 강조하다 보니 전세가 흔들리고, 음? 자꾸 여러 가지 법이 문제가 생겨요. 재초환, 초과이익 환수제, 이거는 진짜 없어야죠. 재개발은 그렇게 규, 규정이 없으면서 재건축은 못 뜯어먹어서 안 달란다. 이건 말이 안 되죠. 여기 보세요. 자, 지금 세금 부담 우리나라가 이천이십, 이십일 년 지금도 일 위예요. 그리고 이주택자 종부세 여기 보세요. 이천이십삼 년 윤석열 정부 때 천사백육십삼만 원이었는데 이주택자 말하는 거예요. 삼십억 넘어가는 거. 삼십억은 갭투자하면 내 돈은 십오억밖에 안 돼요. 그런데 세상에 문재인 정부 때 칠천백오십일만 원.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삼십억 원.
갭 투자하면 내 돈 십억밖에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칠천만 원을 두드려 맞아? 이러니 정권을 뺏기죠. 이러면 뺏겨요. 이건 상위권만 싫어하지 않아요. 나, 나 정권 안 잡을 테니까 야당 빨리 가져가시오. 결국은 뺏겼잖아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후보자가 못나서 대통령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전임 대통령이 너무 못하면 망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상속세, 증여세 세율. 지금 뭐예요 이게 지금. 아니 여러분 봐봐요. 일억에서 오억 사이가 이십 퍼센트고 오억에서 십억 사이가 삼십인데 웬만한 아파트 다 십억 넘잖아요. 십억 넘는 순간 사십 퍼센트 두드려 맞아요, 세금. 물론 공제는 있지만 이 뭡니까 이게. 아니 서울 평균이 십오억인데 그리고 삼십억, 자 초과했다가는 오십 퍼센트 반절 정부한테 바쳐야 돼. 저런 진짜 공산주의 같은 저런 이상한 법을 갖다가 지금도 끌고 가고 있잖아요. 상속세 일 위야 세계. 제가 없는 말 한 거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소득세도 세요. 대한민국 오이시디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이거 보세요. 오이시디 평균은 여런데 오이시디 평균보다도 못 사는 우리나라는 사십구 점 오. 위로 바짝 올라갔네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국민들한테 혜택 줄 것들은 조금 주면서 콩알만큼 주면서 세금만 뜯어가요. 자, 이것 때문에 그래요. 혈세. 이렇게 말하면 그러면 세금은 뭘로 유지하느냐? 꼭 그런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보세요. 제발 부탁이니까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공무원 좀 줄이세요. 공공기관, 즉 뭐 한전이네 공산에 막 공사들 많잖아요. 제발 부탁이니까 반절 이상 줄이세요. 왜? 지금 대기업이나 은행들은 다 줄였어요. 지금은 에이아이, 응? 여러분들 디지털 시대인데 무슨 공무원들, 그리고 또 이것도 있잖아요. 군인들 쓰잖아요. 군인들. 군인들 차라리 군인들도 월급 어차피 받는다지만 군인들 쓰세요. 이게 선행이 안 되면 디지털 시대에 공무원, 공공 이거 줄이지 않으면 우리나라 국민들 망합니다. 상속세, 에이, 종부세, 에이, 증여세, 에이. 어떻게 줄여요? 쟤들 월급 줘야 하는데. 틀려나요? 제가 공무원을 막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하는 공무원들 월급 좀 더 올리고 초봉, 저, 저 호, 호봉제 좀 없애세요. 자, 초보자들도 월급 좀 세게 하고, 아, 보람을 느끼게끔. 개나 고리나 말이나 소나 다 끌고 가가지고 실력도 없고 잘려야 할 사람들이 끝까지 가니 이런 나라가 발전이 있겠어요? 인구도 또 엄청 많아요. 자, 실업급여 남발. 아니, 해외 노동자들한테 실업급여를 더 준다는 말도 듣고 충격받았어요. 우리나라는 봉이에요, 봉. 국민들보다 외국인 노동자가 실업급여를 더 받아요. 그리고 오 년간 다섯 번 반복된 적도 있고, 이게 뭔 짓거리예요.
지들 돈 월급으로 나간다면 아마 이거 실업급여 많이 안 줄 거야. 실업급여 확 줄이세요. 지자체 혈세 낭비, 도로, 시설, 종부세 걷어갖고 지자체에다가 돈을 자꾸 줘. 그러면 도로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뭡니까 그게. 이리 뒤직 저리 뒤직 진짜 발전하는 쪽으로 안 가요. 근데 더 웃기는 게 돈을 다 써야 다음 해에도 그 돈이 와요. 만약 돈을 남겼다 하는 순간 그 다음부터는 예산이 확 줄어요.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나라예요? 낭비해야 돈이 많이 들어와요. 감사가 들어가야죠. 그런 건. 한계 기업 왜 살려요? 아니 대기업이라고 살립니까? 자영업은 다 죽게 내버려두고. 자영업이든 대기업이든 개인이든 국가 혈세로 너무 막 살려주지 말라고요. 망하게끔 내버려두라고요. 꼭 필요한, 꼭 필요한 요인만큼만 다른 나라 선진국에 준해서 하시라고. 법인 감세 세수 부족. 좀비 기업을 왜 살려요? 씨디 등급 제발 좀 퇴출시키세요. 워크아웃 그딴 거 하지 말고. 개인회생 너무 과도해요. 개인들도 회생이 뭐예요? 파산이 뭐예요? 신청했다면 돼요. 물론 자살 좀 줄이려고? 에이, 개인이 됐든 자영업이 됐든 대기업이 됐든 망할 것들은 망하게 내버려 두자. 오늘의 결론이에요. 공무원 좀 반절로 줄이자. 그러면 세금 많이 안 걷어도 돼요. 자, 여기 보면 이 대통령 조금 실용적인 노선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종부세는 무조건 폐지해야 하며 상속세도 폐지나 대폭 감면, 그리고 증여세도 줄여나가야 하고 모자라는 세수는 혈세 낭비를 줄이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감사합니다.